드렸지만 두 선수 극강의 선수이니만큼 삐끗하면 패배예요. 예, 심리전도 상당히 중요하고 뭐 어떤 유닛 관리나 전체적인 게임 운영 삐끗하면 패배이기 때문에 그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일단은 로스트 템플 MBC 게임 이 맵이 위치를 상당히 많이 타는 맵이니만큼 위치에 따라 선수들이 쓰는 전략 전술이 다 다를 것이고 그것에 따른 어떤 전략 전술의 상성이랄까요?
예.
그것이 승패를 좌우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예. 자, 뭐 이제는 이 로스트 템플이라는 맵이 전 국민이 박사 아니겠습니까? 선수도 마찬가지고 확인해 보는 수밖에 없겠죠.
<laughs>
자, 선수들 얼굴 한번 만나볼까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예. 자, 임요환 선수입니다. 임요환 선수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바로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테란의 황제의 자리를 지금까지 굳건히 지키고 있던 임요환 선수. 자, 이 경기를 잡아내면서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이윤열 선수. 이윤열 선수에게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끝까지 왔습니다. 시간도 많이 지체됐는데 두 선수의 경기를 직접 확인을 해 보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임요환 선수와 이윤열 선수의 3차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크래프트를 시작하고 이 시간까지 임요환 선수가 얼마나 많은 피땀을 흘리면서 경기를 했겠습니까? 이윤열 선수도 마찬가지지요. 처음에 데뷔를 임요환 선수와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죠.
자, 이제는 승부를 가를 때가 됐습니다. 진정한 프로로서의 두 선수, 과연 누가 승자가 될 것인지 바로 이 경기로 결정이 됩니다. 마지막 3차전입니다.
아, 예.
자, 대각선으로 경기가 시작이 되네요. 지금 보시는 흰색 테란이 바로 임요환 선수의 진영이 되겠고요. 그리고 네, 지금 보시는 주황색 테란이 바로 이윤열 선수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맵은 로스트 템플 MBC 게임.
제가 아까도 이 로스트 템플 MBC 게임 이 맵이 뭐 사실은 뭐 줄여서 로템이라고 부르죠.
그런 것 같아요. 예.
로템이라는 이 맵이 위치의 어떤 유불리를 상당히 많이 타는 맵 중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일단 앞마당 멀티 그리고 12시 지역 멀티 그리고 12시 지역의 앞마당 멀티 이런 멀티 지역을 가져가는데 용이함에 있어서는 이윤열 선수가 지금 훨씬 더 좋거든요.
그렇죠.
예, 6시 스타팅 포인트와 앞마당 멀티 그리고 자신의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는 이윤열 선수보다 임요환 선수는 훨씬 더 위험 부담이 많아요.
예. 과연 그때까지 경기가 갈까요?
예, 일단은 위치가 이렇게 먼 만큼 그런 중반 이후까지 게임이 운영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봅니다.
네, 임요환 선수 supply depot 짓는 위치도 참 독특하네요.
네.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라, 이 맵에서. 예, 마지막 판이고 결승이고 마지막이다.
<laughs> 예.
예, 이런 거를 그냥 위치로 그대로 표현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아까 대기실에서는 임요환 선수가 이윤열 선수에게 이제 네가 황제해 라고 얘기는 했습니다만은
<laughs> 네.
왕좌를 과연 쉽게 내줄 것인지요?
이 로스트 템플 MBC 게임 맵으로 게임을 딱 시작을 하면 어떤 말이 나오냐면은요.
예.
Do your best라고,
자, 이거는 이윤열 선수인데요.
이윤열 선수죠. 네. 그래서 Do your best라는 얘기가 문구가 딱 뜨거든요. 왼쪽 하단에.
네, 그렇습니다.
예, 말 그대로 이 로스트 템플이라는 맵에서는 정말 이 선수들이 가장 자신의 베스트한 그런 어떤 컨디션과 전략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전진 barrack. 아까 뭐 이건 뭐 똑같은 전진 barrack이라고 할지라도 블레이드 스톰과는 조금 사뭇 분위기가 다르죠.
예.
그렇죠.
예.
블레이드 스톰 같은 경우는 정찰을 오게 될 경우 여지없이 파악이 될 자신의 어떤 앞마당 멀티 전진 지역의 전진 barrack이었던 데 반해 지금 이윤열 선수가 건설하고 있는 저 지역은 정상적인 정찰 코스, 뭐 8시 지역에서 6시로 간다거나 12시 지역 이쪽으로 간다면 사각 지역이에요.
네. 사각이죠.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네. 사각지대에 barracks를 건설해 놓고 있는데요. 이거는 임요환,
아, 이건 잘못 갔죠.
임요환 선수 어디 가죠?
네.
예.
<laughs> 예, 임요환 선수 지금
아, 임요환 선수만 움직이면 뭐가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잠깐 건물 지을래나? 뭐 이런 생각해봤는데 저기는 안 지어져요.
그렇죠.
<laughs> 예.
예. Supply depot를 가까이 짓고 있고요. 자, 그리고 팩토리 임요환 선수 진영.
예.
barracks를 바로 날렸거든요.
그러면 그 위로 지나간다는 얘기인데요.
barracks의 동선을 보아하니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이윤열 선수의 전진 barracks가 이윤열 선수의 barrack의 시야에 이제 들어올 예정인데요.
네.
그런데 딱, 야, 글쎄요.
예.
이거는 barracks의 시야가 그렇게 넓지만은 또 않거든요.
야.
그렇다면 지금 출발한 마린들을,
와, 지금 <laughs> 못 봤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저 barracks는 그리고 마치 12시를 들렸다가 우회한 듯, 예, 연기를 펼치어야 하는, 예, 그런 모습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vulture 추가되기 전에 한 번쯤은 찔러보는데요.
아, vulture 눌렀죠.
자, 3대 1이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 일단 마린을 빼줍니다. 자, vulture 추가!
야, 그러면서도 정말
두 방이기 때문에 마린은, 네.
예, 두 방이기 때문에 힘들죠. 그러면 이윤열 선수는 지금 본진 지역의 팩토리를 어떤 식으로 운영하고 있죠?
Two factory 그리고 armory.
Two factory armory.
예.
Armory.
똑같은 체제라고 할지라도 이 선수들은 언제 어떤 건물을 지었다가 취소를 하고 어떤 식의 공격 선택을 할지 모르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starport 올라가는 거 이윤열 선수죠.
그렇습니다. 자, 이윤열 선수가 starport 올라가는 것을 임요환 선수는 봅니다.
네. 역시 뭐 임요환 선수도 네, barracks가 들어가는 형태이니까 뭐 정찰은 서로 간에 예, 균등하게 하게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아까 드리던 말씀 마저 드려보자면은 언제 어떤 건물 취소하고 어떤 식의 공격 선택할 줄 모르는 선수이기 때문에 해설을 하는 입장에서 참 추리를 해야 돼요, 이거는.
보겠죠.
네, 그럴 상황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로 임요환 선수도 starport.
네.
자, 두 선수 모두 팩토리에는 애드온이 달려있지 않습니다. 먼저 골리앗이 나오고 있는 임요환 선수. 이윤열 선수 barracks 공격합니다.
임요환 선수의 barrack은 목숨을 건지겠는데요. 예, 목숨이 있다면은요.
예, 구석으로 지금 피하고 있죠. 자, 골리앗 공격받고 있습니다만은
아, 예, 이윤열 선수의 barracks는 파괴되고 임요환 선수의 barracks는 건재하거든요.
예.
아, 이거는 이후에 뭐 멀티 가져가고 그 팩토리 늘릴 때 어느 정도 또 이윤열 선수는 그런 것들이 delay가 될 수가 있어요.
네.
네.
늘 말씀드리지만 정말 최고의 프로게이머 4명을 모아서 4대 천왕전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순간의 실수는 바로 패배죠.
예. 자, barracks가 잡히자마자 starport를 두 개로 늘립니다. 임요환 선수.
만약 이윤열 선수의 dropship 체제라는 것을 봤거든요.
예.
그렇다고 한다면은 분명히 dropship 쓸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골리앗까지, 골리앗은 일단 본진 방어용으로 더 이상 생산하지 않고
예.
엇갈리는가요? 예.
dropship이 날아오는 시점에서 레이스로 요격하고 그 다음에 팩토리를 늘리든지 아니면 확장을 하겠다는 임요환 선수의 생각이 딱 지금 보이죠?
엇갈리는 것보다 지금 중요한 것은 barracks가 정찰을 들어왔었어요. 또 다시 한번. 그것은 이제 완전히 이제 이윤열 선수의 체제를 파악을 했다라는 얘기고,
자, cloaking까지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예, 중점적으로 지켜봐야 될 것은 이 dropship이 요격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렇죠.
지금 cloaking까지 개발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dropship이 조금만 지체가 된다고 한다면 요격이 안 됐어도 사실 그렇게 큰 피해를 못 줄 수 있거든요.
자, 이거 이윤열 선수 나가기가 좀 그래요.
예, 이윤열 선수 무리하지 않고 있죠.
네.
일단 comsat station이 없기 때문에 cloaking이 개발이 되면 레이스 앞에서는 저것은 그냥 별거 못하고 다 잡힐 수밖에 없는 병력들이거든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barracks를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 자, 임요환 선수가
야, 골리앗 두기 뽑아놓고선 two starport 하고 있어요.
자, 또 태웠더니 barracks 들이밀고.
임요환 선수.
저렇게 레이스 모아가면서 dropship 요격하고 그 다음에 예, 애드온 달린 그 starport에서 dropship 생산해서 자신 탱크, 예.
와, 지금 이윤열 선수는 지금 임요환 선수가 저런 식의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걸 꿈에도 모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자, command center가 하나 더 늘어나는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만, 자, 이게 뭡니까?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미사일 터렛을 지을 수 있는, 아!
마주치나요? 마주치나요? Dropship!
자, 이윤열 선수 dropship 일단 깨집니다.
와, 이거는 완전히 헛찔렸어요. 완전히 제대로 찔린 거거든요.
자, comsat station도 없는 상태 cloaking wraith에 의해서 이윤열 선수의 탱크와 그리고 골리앗이 하늘만 쳐다봐야 되는 실정.
엔지니어링 베이, 아카데미 둘 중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바빠요, 지금. 와, 예, 이거.
자, 나와 있는 병력 다 잡힐 수 있어요.
야, 진짜 제대로 찔린 케이스가 되겠는데 지금 예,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팩토리에서 나온 골리앗밖에는 보질 못했기 때문에 전혀 예측하지 못하고 있다가 dropship 당하고
그렇죠.
탱크가 나와 있던 게 셋인데, 자, 레이스 계속해서 활용해주고 있는 임요환 선수.
cloaking을 할 mana가 다 된 레이스는 본진으로 회군을 시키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병력을 되돌려 보냈으니까 자신이 이제 뭐 dropship 생산하고 시즈 모드 개발해서 이렇게 언덕 위쪽을 조금 장악하는 그런 방법, 레이스 남아있는 레이스와 그 다음에 예, 생산된 골리앗 탱크로서 언덕을 장악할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할 예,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네. 네. 자, 임요환 선수의 command center는 날아가고 있습니다. 앞마당 쪽으로. 자, 아직까지도 comsat station이 없는 상태에 dropship 하나 더 추가 이윤열 선수.
Barracks를 또 한 번 지어야 했던 이윤열 선수. 예, 정말 여러모로 부담이 많죠. 지금 barracks, 임요환 선수의 barracks는 아까 빨간 상태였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 파괴되지는 않았나요?
예, 남아있죠. 흰점으로. 체력 19, 8, 7, 6, 5, 4, 3, 2, 1 깨집니다.
예, 10, 예.
네,
<laughs> 예.
그동안에 팩토리 늘려놓은 것 같죠? 임요환 선수요. 그리고 이윤열 선수도 이후에 이런 식으로 내가 당했으면은 확장하는 타이밍에서 어떤 식으로 공격이 올까를 뻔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언덕 쪽에다가 자신의 예, 2시 쪽 앞마당 언덕 쪽에다가 SCV 올려놓고 골리앗 소수 올려놨죠.
예, 정말,
그렇습니다.
자, 이런 식의 공격이 오거든요.
와, 정말 지금 이윤열 선수는 머릿속이 너무 복잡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와,
자, 그런데 이 공격이 또 무위로 돌아갈 수도 있는 정도의 방어선이 구축되어 있는.
아, 예.
만만치 않아요, 이윤열 선수도.
자, 임요환 선수 dropship에서 탱크가 두 번이 내립니다. 그렇게 되면 저 골리앗은 잡힌다는 얘긴데요.
그렇죠. 이윤열 선수의 대응이 지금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아, 띄워요. Command center 그냥 띄웁니다.
예, 앞마당 예, 시야 확보해주고 그 다음에 어쨌든 레이스를 어느 정도 한 기 빼고는 다 잡은 형태이기 때문에 dropship 예, 날아가서 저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자, 직접 공격 들어오고 있는 이윤열 선수.
야, 지금 이윤열 선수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윤열 선수가,
올리죠.
자, 이윤열 선수의 또 다른 dropship 하나는 잡힌 상태.
이야, 참, 뭐, 이윤열 선수, 임요환 선수. 와, <laughs> 예.
장군 몽군이 대단합니다.
자, 일단 언덕 견제에 실패한 임요환 선수고요.
지금은 지금 임요환 선수의 언덕 진영에 자리 잡고 있는 이윤열 선수의 병력들이 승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자, 임요환 선수의 앞마당 쪽 위에 시즈 모드. 자, 탱크 잡히고요.
바로 내리거든요.
가까이에 이윤열 선수가 골리앗을 내려놓습니다. 자, 그러면서 임요환 선수의 탱크가 숨죽이게 됩니다.
이야, 진짜 이윤열 선수의 판단이 너무 좋았습니다. 한 번은 수를 임요환 선수의 깜짝 cloaking Wraith라는 수는 읽지를 못했기 때문에 자신의 첫 번째 전진에서 어느 정도 회군을 하고 병력도 다쳤지만은 그 이후에 이제 임요환 선수의 어떤 식의 공격 패턴이 이루어질 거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예상을 했기 때문에 레이스 잡아주고 이런 식의 공격이 가능하게 된 겁니다.
네. 아,
정말 잘했죠?
이 정도면 언덕을 완전히 앞마당 내준 거죠.
예. 그렇죠. 미사일 터렛 2개. 탱크 지금 4대째 올라가고 6대째 올라가려고. 아, 예. SCV가 먼저.
SCV까지 완전히 저기 살림을 차립니다.
상황 반전됐죠. 이제는 뭐, 예,
다른 쪽으로 가는 건가요?
아니죠. 예,
뺑 돌아가는
아,
지금
겁니다.
예.
예, 레이스
우회하는, 예.
레이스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임요환 선수 초반에 그렇게 페이스 좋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멀티 타이밍도 늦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윤열 선수의 그 터렛 하나, 골리앗 둘의 아주 효율적인 방어에 레이스 다 잃고 뭐 어영부영 언덕드라 막히면서 상황이 급반전된 거예요, 지금.
예. 자, 임요환 선수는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이윤열 선수에게 지불을 해줘야겠죠? 그런데
아무것도 안 타고 있었습니다.
예.
예.
아, 예. 언덕 싸움이 진짜 치열한데요, 두 선수.
야, 이 언덕은 일단 당분간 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임요환 선수가 그런데 확장이 하나 더 있다라는 것이죠?
아직 돌아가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예, 확장이 있다는 것은, 예, 맞고, 어떻게든 지금 이윤열 선수 확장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목숨 걸고 진짜 사수를 해야 돼요.
네. 자,
야, 예.
와, 골리앗에 맞아가면은 사실 저런 아케이드 안 나오거든요. 막았어요.
결국은
아,
이야.
야, 지금은 거의 신기에 가까운 컨트롤이었죠.
이윤열 선수의 컨트롤!
와, 진짜.
지금 아클라이트 4의 delay를 이용한 지금 컨트롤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시즈 모드의 그런 그 delay가 아니라 아클라이트 4의 예, delay를 이용한다는 거는
<laughs> 예.
할 말이 없네요.
상상도 못한.
자, 6시 쪽 이윤열, 임요환 선수의 네.
와, 언덕 싸움 진짜 두 선수. 와.
참, 진짜.
이제 이윤열 선수 언덕 견제, 자신의 언덕 쪽을 더 견고하게 방어하면서 12시 쪽 확장기지 가져가야 됩니다. 이윤열 선수.
자, 두 선수 쉬지 않고 계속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자원 상황은 임요환 선수가 6시 지역에서 어느 정도 자원을 수급했다고 하더라도 이윤열 선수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상대적으로 피해를 덜 받거든요, 분명히. 한 가지 또 변수는 지금 이윤열 선수가 6시 지역 임요환 선수의 멀티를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저 지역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원력 활성화에 큰 도움을 준다는 거죠.
자, refinery 포격을 위한 거죠. 아, 이쪽에 그 터렛이 지어져 있는 것부터 먼저 포격을 하기 시작하는데 전혀 모른다는 측면.
그런데 추가 dropship이 날아가고 있고, 그리고
언덕 장악, 예, 되면은 힘듭니다. 장악될 가능성이. 그리고 지금
두 선수 테란 대 테란전인데 진짜 와, 이거는 이보다 더 치열할 수가 있나요?
자, 이윤열 선수의 한마디 집중 공격하고 있는 임요환 선수. 일단 이윤열 선수가 임요환 선수의 6시 확장은 확인을 합니다.
확인하면서 아차 했을 거예요, 지금. 이윤열 선수도.
언제부터 돌아갔지라는 거죠.
예, 지금 뭐 refinery도 지어져 있고 SCV 많이 채워져 있는 상태에서 이윤열 선수 확장이 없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예, 지속적으로 타격을 주게 된다면은
와, 예.
여긴 이제 안 돌려도 된다는 얘기죠, 임요환 선수.
저 dropship에다가 실은 병력을 가지고 이 언덕 사수하러 올 것인가 아니면 6시 쪽으로 바로 달릴 것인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6시 쪽으로 달리죠.
6시 쪽으로 향합니다.
예.
이윤열 선수, 근데 이거는 막힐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한다면은
아, 그런데 임요환 선수
자, dropship에서 골리앗과 탱크와 SCV가 내립니다.
여기서 시즈 모드 함부로 하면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이거 막혔어요.
자, 임요환 선수의 병력이 많이 왔어요.
그 다음에 실어서 바로 예, 언덕을 더 확실하게 장악하기 위한 병력, 추가 병력을 조금 보내주고 그 다음에 이 언덕 완벽하게 장악하게 된다면 임요환 선수의 승리죠.
와, 정말 임요환 선수
야, 진짜 이렇게 반전되고 뒤집히고 뒤집히는 경기 정말 오랜만에 보거든요. 로템에서 테란 대 테란전.
네. 자, 결국은 언덕을 치워내기 위해서 이윤열 선수는 또 병력을 써야 되는 입장.
피해를 감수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양쪽에서 샌드위치 언덕 사이 두고 치워냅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추가 병력 가고 있어요.
그런데 가는 방향의 터렛 무시하고 임요환 선수 다가가면서 병력을 또다시 내려놓습니다. 여기만 안 주면 된다 이거죠.
야, 이런 피해는 누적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dropship 한 기가 지금 병력이 못 내리고 파괴됐다고 하더라도
예. 턴에서 또 잡히고요.
와, 이거 이윤열 선수 앞마당 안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이윤열 선수보다 임요환 선수가 이제는 확실히 분위기가 좀 좋아졌죠.
뭔가요?
골리앗으로 사이사이에 내려놨습니다만은 잃었던 것은
와, 결국 못 치웠어요.
이윤열 선수
자, 이윤열 선수 앞마당 안 돌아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그래도 이윤열 선수 병력 뽑는 건 정말 대단하네요.
자, 이윤열 선수는 12시 쪽에 그러면 확장을 이제 하고 있는 입장인데 없어요.
SCV가 없어요. 어느 생각도 파괴가 됐다라는 얘기거든요.
결국은 또 치워냅니다. 또 옵니다, 이윤열 선수.
공략할 것은 그냥 공격 포인트는 임요환 선수는 여기 하나, 예, 여기 하나만 지금 집중해서 공격하면 되고 6시 쪽 확장기지가 제대로 돌아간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병력 꾸준히 생산되는 대로 이쪽만 공략하면 결국 이윤열 선수 다른 곳에 멀티가 없는 상황에서 할 게 없어요.
그렇죠. 아, 이거 임요환 선수 아픈 데만 계속 찌르고 있어요.
가스통이 정말 예, 나만 하지를 못하네요.
Refinery 다시 깨집니다. 자, 이윤열 선수 막아내고 막아내도 임요환 선수의 계속되는 공격. 데미지가 너무 큰데요. 아까 말씀하신 이건 누적된다고.
그 효과가 조금 있으면 유닛 양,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로 분명히 드러날 것입니다.
와, 그래도 이윤열 선수 이거 또 걷어내요, 또.
또 걷어내나요? 둘, 하나 걷어냅니다.
야,
이윤열 선수.
야, 이러면서 이 병력 그대로 실어서 다른 곳에 효과를 볼 수 있느냐? 그러지는 못하고 또, 예,
정말 이보다 숨막히는 테란 대 테란전 본 적 있는지 의문스러운데요.
없죠. 예, 없다고 단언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 병력 실어서 6시 쪽 앞마당 지금 장악하러 이윤열 선수 보냅니다.
예.
두 선수 잠깐만 정신 안 차리면 바로 승패로 연결되는 거죠, 이거는.
또 가요. 임요환 선수 또 갑니다.
이번에 본진 드랍인데요.
본진 쪽을 노리는 것 같습니다. 임요환 선수 drop 세 대가.
그런데 본진의 comsat station이 스캔을 하니까 돌아온 건가요?
그리고 이윤열 선수의 dropship이 이동을 안 했습니다. 임요환 선수의 6시 앞마당 쪽으로요.
자, 시즈 탱크 5대 시즈 모드 동시에 공격 뽑기 시작하고요.
그냥 나가면
이윤열 선수는 어디 가나요? 본진 안 지키는 건가요? 뭔가요? 선택은?
지켜야죠, 일단.
자, starport 깨지면서 SCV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SCV 다 끌고 나오고요.
그런데 나오면서 맞기 시작합니다.
예.
자, 이윤열 선수 막아내고 임요환 선수 공격하고 또 막아내요.
야,
야, 예.
공격 또 막아내는 이윤열 선수!
dropship에서 유닛 내리는 거 보십시오. 그냥 한 곳에다가 그냥 unload 해놓는 것이 아니라 어떤 waypoint 미리 길을 정해놓고 거기에다가 필요한 곳에다가 내려놓는 그런 컨트롤 너무나도
와, 정말.
이거 모심기 드랍이에요, 모심기 드랍.
좋고요. 네.
임요환 선수는 그렇게 몰아붙이면서 이제 6시 앞마당 멀티 지역도 가져갔기 때문에 임요환 선수는 이제까지 해왔던 대로만 하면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어이없게 날아가던 dropship, 주력이 탄 dropship이 어이없게 잡히지 않는 한 지금 임요환 선수 입장에서는 당황할 여지가 하나도 없고요. 12시 쪽 12시.
그런데 12시 쪽으로 향하나요?
야, 이거는
아, 이윤열 선수 확장을 용서하지 않는 테란의 황제 임요환 선수.
와, 정말
본진만큼 중요한 것이 지금 12시 확장인데요.
몰래 자리 잡고 있어요.
터렛까지 건설해가면서 임요환 선수 조여들어오기 시작합니다. 12시 쪽 확장, 이윤열 선수 확장. 자, 6시 확장의 언덕을 노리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만 12시 쪽, 자, command center 부상했죠?
그러면은요, 예, 여기 지금 저렇게 12시 지역을 뺏겼다고 한다면은, 파괴가 됐다고 한다면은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두 군데를 다 뺏어야 돼요. 6시, 예, 확장기지, 그 다음에 예, 앞마당, 이 두 군데를 전부 다 파괴를 하게 되면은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다시 또 반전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자, 그래서 공격을 왔어요.
와, 지금 뭐 예상을 드리기가 힘들 정도로 지금 숨막히는 싸움이거든요. 계속.
자, 앞마당 쪽의 command center는 깨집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엔 서로 멀티 하나씩 가져가게 된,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축적된 자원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임요환 선수가 조금 낫고, 그런데 그 축적된 자원으로 예, 생산해낸 이 유닛이 효과를 못 본다면은 또 상황은 또 달라지는 겁니다.
그렇죠. 자, 두 선수의 움직임이 아주 분주합니다. 4대 천왕의 천왕의 자리에 앉기 위한 두 선수의 움직임.
와.
자, dropship 엇갈리면서
아직까지 승리자는 없어요.
모르는 거죠.
이 유닛 간의 대결이,
야, 이거
와, 본지 지역 완전 강타인데요. 이렇게 되면.
아,
너무 많은 병력이 신경입니다.
와, 예.
임요환 선수의 병력이 많습니다.
이걸 어떻게 막아내느냐에 따라서 경기 양상 달라집니다.
이번에도 치워낼 수 있을 것인지요? 아, 이번에는 치워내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임요환 선수의 병력은.
아닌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밑지역에서 병력 많이 올라왔거든요, 또.
뒤쪽에 미리 시즈 모드 되어 있는 탱크가
아, 예.
그런데 내려와 있는 임요환 선수의 흰색 탱크와 골리앗이 너무 많습니다. 와, 시즈 모드 했다 풀었다.
SCV
야, 정말.
와, 이거 신기에 가까운 두 선수의 경기.
drop이죠, 이거.
예, SCV drop이에요.
SCV drop이에요. 이거 이렇게 되면 생산되는 탱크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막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자, SCV에서 탱크 하나 치워졌고요. 4대 몇인가요 지금? 자, 가까이에 이윤열 선수에 쓰면서 막아내고 있습니다. 다시 또 SCV를 활용해서
야, 이제 이거는,
와, 이거 SCV가 지원하는 거예요.
예.
야, 이건 어찌어찌 막아냈습니다.
와!
그러나 문제는 이게 다음에 연이어 후속 타고 온다면 그 다음에 못 막아요. 예.
결국은 다 지원했습니다.
아, 좋아요,
또다시 대가
아, 이거
좋아요.
날아옵니다.
결정타가 날아갑니다.
흰색 풍선을 흔들고 있는 임요환 선수의 팬들.
결정타가 아닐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또 탱크가
그렇죠. 지금 포진이 되어 있는데 이것이 그렇죠.
이 지역을 또 노려요.
본진으로 안 가고 앞마당 쪽으로 옵니다.
아, 예.
이윤열 선수가 이런 입장에서 아까 12시 쪽에 있었던 command center가 섬 쪽에서 잘 돌아가고 있었다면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그렇죠. 지금 돌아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된다면 유일한 자원 채취를 하고 있는 앞마당 쪽이 또다시 임요환 선수에게 내주게 되는.
판단을 못 내려요. 지금 이윤열 선수가 이걸 가지고 판단을 못 내립니다.
예.
저 dropship이 3개의 지금 병력이 타기는 탔는데 어떤 곳으로 공격을 가도 이거는 막힐 가능성이 높다면 이거는
와, 그러면서 또 11시 선멀티 지역으로 가는 임요환 선수.
와, dropship으로 빈틈을 주지 않고 있는 테란의 황제 이 선수.
이윤열 선수의 나갔던 이 dropship은 돌을 던질, 예, 던지기 위한 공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본진 공격 들어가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아, 결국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가요?
아, 이건 이 정도의 병력이라면 어영부영 막히게 되거든요.
그리고 6시 쪽에 팩토리가 올라가 있어요.
자, 마무리 짓지 않고 회군을, 골리앗, 예.
SC, 아, 이거.
이윤열 선수 자원 캐는 곳 없죠.
이윤열 선수 자원이 거의 고갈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병력이 나오고 있나요? 과연 황제냐 황태자냐의 전투에서.
야, 진짜 이런 테란 대 테란전이 언제 또 있었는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치열한데요.
네.
예.
자, 임요환 선수의 팩토리는 부상을 해서 자리를 옮기고 있는 실정. 자, 자원이 없죠?
SCV 나옵니다만은 갈 곳이 없어요.
여기는 또 임요환 선수가 살림을 차렸네요. 자, 수리를 해가면서 command center를 지켜야 되는 이윤열 선수의 입장.
막으러 가요. 이윤열 선수 또.
막을 것 같은데요.
지금 당장 떨어져 있는 저 병력은 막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여기 막으로 이게 주병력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본진 쪽으로 들어가는, 예, 임요환 선수의 드랍이 있다면 본진에 있는 중요 생산 건물을 지키지 못한다는 생각에서
아, 탱크가 굉장히 많이 dropship에 탑승하고 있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이거 그냥 그대로 11시 섬 쪽으로 날아가겠죠. 아니면은 이제 이윤열 선수의 본진 쪽으로 가서 생산 기지 파괴를 해도 뭐 어느 쪽에 선택을 하더라도 임요환 선수에게는 전부 다, 예, 좋은 선택입니다.
자, 테란의 황제이자 dropship의 황제라고 불리우는 임요환 선수의 dropship 방향은 이윤열 선수의 본진일 듯합니다.
이거는 예, 이제 숨통을 끊는 거죠, 정말.
네, 아, 본진 가네요.
자, KTF Bigi 스타크래프트 4대 천왕전 이윤열 선수의 생산수단이 모두 몰려있는 이윤열 선수의 본진 쪽으로 대규모.
아, 이거는
자, 이윤열 선수의 팩토리는 부상을 합니다. 생산 중단.
못 막아요, 이거는 이제.
그러면서 언덕에 있는 병력까지 본진으로, 저기에는 골리앗까지 있죠.
그렇죠.
쫓아가는 겁니다, 저것은. 자, 1대1 동점 상황에서 마지막 3차전 로스트 템플 MBC 게임 GG!
아,
GG선언! 이윤열 선수 GG선언! 4대 천왕자리에 테란의 황제 임요환 선수가 자리를 지킵니다.